메리 크리스마스! 안녕하세요. 쇼메가파이브 이미진입니다. 와, 정말 이제 십이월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달력도 겨우 한 장이 남아있는데요. 그리고 왠지 또 십이월이 되면요, 몸도 마음도 분주해지는 느낌이 있죠. 특히 크리스마스. 여러분들은 어떤 계획을 갖고 계신가요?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관련해서 행복한 크리스마스를 보내기 위한 컨텐츠들을 모아 모았습니다. 신나게 시작해볼게요. Happy Sweet Christmas! 주목받고 싶다고요? 파티의 여왕이 되고 싶다고요? 그렇다면 저만 따라오시면 됩니다. 패션 센스 제로인 당신도요, 퀸카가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노하우 공개할게요.
춤 하나로 가능하다. 클럽에서 퀸카 되는 법 공개.
화려한 조명과 음악에 자유롭게 몸을 맡길 수 있는 클럽 파티. 젊은이들의 빠질 수 없는 놀이문화로 크리스마스 파티에도 어김없이 찾아오는데요. 그런데 클럽 파티 얘기만 나오면 왠지 몸이 움츠러드는 분들, 오, 걱정 딱 붙들어매시고요. 지금부터 퀸카로 거듭나기 위한 댄스 정복에 나서보세요. 유후!
다시 앞에 보면서 엉덩이를 킥.
십 분 안에 클럽 안에서 주목받는 일, 오, 바로 당신, 당신이 될 수 있다고요?
클럽에서 퀸카 되는 법 이 탄.
춤만 잘 춘다고 대수는 아니죠? 댄싱 퀸, 가까이서 보니 얼굴이 영 조명빨이었나? 어우, 이런, 망신당하지 않기 위해 지금부터 들어갑니다. 파티에서 퀸카되기 대작전! 패셔니스타 이효리처럼 돋보이는 파티룩과 메이크업 노하우까지. 춤추고 난 뒤 얼룩덜룩 번지지 않고 방금 샤워한 듯한 뽀샤시하고 아름다운 메이크업 센스를 알려드립니다.